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60편으로 구역예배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라고 기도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4절부터 5절까지에서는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라고 역시 기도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6절부터 8절까지에서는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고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9절부터 12절까지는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라고 고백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시편 60편은 다윗의 승전기사가 이 시의 배경임을 알려줍니다. 표제는 다윗이 왕위에 오른 뒤 주변 나라들을 점령해 나가던 과정에서 다윗의 장수 요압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군대 12,000명을 죽였던 사건을 듭니다. 사무엘하 8장 1절부터 14절과 역대상 18장 1절에서 13절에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1절에서 우리를이라는 1인칭 복수 주어가 나오는 것을 보면 패전을 경험한 공동체가 다시 출정하는 상황에서 기도한 내용임을 1절부터 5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6절부터 8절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에서 11절은 군대를 이끌고 전쟁에 나가는 지휘관이 하나님이 친히 함께 출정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본문은 실패의 이유를 하나님의 분노로 해석하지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의 결과로 맛본 경험이 다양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 자신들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흩어졌고, 2절에서 지진으로 땅이 갈라지는 경험을 하였으며, 3절에서 어려움을 당해 포도주를 마신 듯 비틀거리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그런 경험을 하게 하신 이유는 자신들의 죄 때문임을 고백하는 내용이 깔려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들은 4절에서 오로지 하나님을 경외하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고백은 그런 상황에서의 구원을 간구하는데 1절에서 보듯 하나님께 자신들을 이전 상태로 돌이켜 주시며 2절에서처럼 갈라진 땅을 기워주시고 4절의 성전의 깃발을 드높이 날리게 해 주십사 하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간구는 5절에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들임을 강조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나라 공동체는 하나님의 구원과 응답을 구합니다. 신앙 공동체는 실패의 경험을 교훈 삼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께 사랑받는 관계를 회복하고자 합니다. 그런 관계 회복의 바탕 위에서 하나님의 동행을 간구하는 것이죠. 이 상황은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 상황을 맞고 있는 우리 처지와 아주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분노하신 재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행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 일이 생겼다는 것이지요. 첨단 과학 문명 발달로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인간의 지혜로 얼마든지 충분히 잘 살 수 있다는 인간의 교만한 바벨탑, 물질의 풍요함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 위에서 쓰라고 하신 것인데 하나님께 드리기는커녕 그것으로 죄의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이 세상을 가까이 하고 사치방탕, 육체의 쾌락을 추구하고 죄 짓는데 돈을 물쓰듯 하였습니다. 이런 세상 풍조를 믿는 우리들까지 영향을 받지 않았는가 하는 것이죠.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었고 기도할 수 있었으며 봉사하고 전도할 수 있었는데 그 일에 감사하지도 않고 그런 소중한 선물인지도 모르고 언제까지든 그런 상황은 계속될 것이라는 착각 속에서 안일하게 살아왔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서고금 할 것 없이 선진국 후진국 할 것 없이 코로나19로 당하는 이때에 오늘 말씀과 같은 간구와 기도는 바로 우리가 해야 할 기도임을 절실히 느낍니다. 하나님이 코로나 이전 상태로 돌이켜 주시도록 기도할 것이죠. 코로나가 재유행할 것이고 변종 코로나가 나올 것이며 백신이 개발되어도 큰 효과가 없을 것이라는 전망을 무효가 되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거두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재앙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여 주심으로 승리의 깃발을 드높이 날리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간구에 대해 응답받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관계로 회복되어 천국을 경험하는 삶이 되면 아주 좋겠습니다. 이때는 우리 모두가 기도할 때입니다. 먼저 회개 기도를 드리며 다음은 이 상황에서 건져주실 것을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 코로나와 싸우고 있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싸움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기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에돔과의 전쟁을 앞두고 실패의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건져주시고 또 승리의 깃발을 날리게 해주실 것을 간구했던 것처럼 우리 아버지 이 코로나19 상황 우리의 죄 때문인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각자의 코로나에 대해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속히 이전 상태로 돌아가게 해주시고 또한 귀중한 것을 귀중한 것으로 알고 주님 앞에 더 영광 돌리며 인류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는 그런 자세로 돌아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토의 사항은 나는 코로나19가 왜 왔다고 생각하는가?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고 그것에 대해 자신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나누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